반갑습니다. 디에스에스에 근무하는 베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그린 그림 앞에서 어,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이고요. 어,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영어로 말하기입니다. 이 캐나다 밴쿠버에 여러 유학 국제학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학하는 국제학교들 중에서 또 여러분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에서도 영어 가리키는 학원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 학원들 중에서 오직 영어로만 말하도록 교육하고 가르치는 학원이 과연 몇이나 될까 한번 찾아보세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학생들도 영어로 하는 게 서툴고 어색하니까 자꾸 한국말 하게 되고, 그러는 가운데서 영어, 영어로 말할 기회는 계속 줄어들고, 저희 DSS 국제학교는 다른 국제학교랑 큰 차이점이 있다면 저희 학생들은 오직 영어로만 말을 합니다.
Definitely Korean likes rice, and then they like to put something in, and then that's sushi. You know why? Just a wasabi, spice, spicy like thing, and then we put it with rice, and that's not it. We put sushi. No, no, no. Actually, fish. Like which is like really delicious, like a jelly, but it tastes like fish. Put it here, rice on wasabi, and put fish in on it, and then we also put another like sauce, and then we eat it. Oh my god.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있다면 저희 학생들 손에는 반드시 책이 들려져 있습니다. 뭐 그거 뭐 별, 그게 뭐 대수로운가? 그거 뭐 그냥 아이들한테 영어로만 말해, 책 들고 다녀 라고만 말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을 교육하는 분명한 철학과 교육 이념이 있지 않고서는 그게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 밴쿠버 주변에 있는 국제학교에서도 다른 국제학교에서도 영어로만 말하는 걸 시켜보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실패하고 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DSS 국제학교에서는 오직 아이들이 영어로만 말하도록 시키는데 처음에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정말 영어로 영어로는 한마디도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데 오자마자 불과 한 일, 이 주 시간 주고 그 다음부터 영어로만 말을 해라 라고 하면 아이들이 뭐 입을 말을 할 수가 없죠.
<laughs>
도대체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발에 물집이 잡히는데 그걸 뭐라고 하냐면 water house, water house 이러면서 뭐, 뭐 온갖 손짓 발짓 해가면서 뭐 자기가 해야 되는 말을 해, 할 수밖에 없는데 그게 뭐냐면 생존 영어라는 것 같아요. 자기가 궁지에 다다르면 어떻게든 영어로 자기가 해야 될 것들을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한국에서 십 년 공부해도 외국인 만나면 제대로 자기 말도 제대로 표현 못하고 왠지 외국인이 옆에 와 있으면 굉장히 불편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그렇게 영어로만 말하도록 하고 몰입 교육을 시키면 불과 일 년 만에, 제가 여기서 일 년 만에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아이들마다 다 성향이 다르고 능력이 다른데 어떻게 일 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고 부모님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캐나다에서 아이들을 가르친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어가고요. 한국에서도 거의 이십 년 넘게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토대로 해보니까 진짜 일 년 만에 아이들이 원어민과 생활하는데 아무런 불편이 없을 만큼 회화 능력과 또 아카데믹 영어라고 하죠. 책을 읽고 거기 또 writing을 통해서 어, 언어 실력이 늘어가는 것들이 정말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어 실력을 갖게 됩니다.
Hi, I'm Kevin, and I agree with your things some of the extent, but how about if the advertisement was fake? How about if it was just the picture was just added and the actors were just acting as a fake? For example, my friend was overweight, so he tried to do a diet. And he saw advertisement that if you eat this pill or if you d- drink this, then you lose your weight a lot.
그래서 어, 만약에 부모님들께서 그래, 너희 국제학교의 장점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딱 두 가지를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두 가지는 다른 곳에서는 감히 흉내낼 수 없는 저희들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직 영어로만 말하는 거, 그 다음에 단 일 분이라도 쉬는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에 책을 들고 다니면서 항상 책을 읽도록 하는 거. 많은 부모님들이 유학을 보내실 때 뭐 많은 것들을 생각하실 것 같아요. 어, 어느 지역을 골라야 될지, 홈스테이는 어떤 홈스테이가 되는지, 학비는 얼마인지, 선생님들은 누군지, 정말 고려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근데 제가 여기서 오랜 시간 아이들을 영어 교육을 시키면서 제 입장에서 여기서 오랜 시간 동안 아이들을 교육혀, 교육시켜온 사람 입장에서 부모님들한테 조언을 드린다면 어, 아까 방금 전에 그 학부형님하고 이야기했던 내용이거든요. 어, 국제학교에서 어떤 생활 담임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맡아주는지를 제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생활담임 선생님이 아이를 키워보고 또 어린아이들을 오랜 시간 동안 가르쳐봤고 또 아이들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어떻게 교육시켜야 되는지 풍부한 경험을 갖고 계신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유학생활에서 지도해주고 이끌어줘야지, 경험이 없고 아이들을 키워본 적이 없는 선생님들이 유학 멀리 해외에 나가 있는 아이들을 가르쳐주고 이끌어준다는 건 저는 그건 굉장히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굉장히 풍부한 경험을 갖고 계시는데 그 풍부한 경험 속에서 이렇게 하니까 정말 아이들의 실력이 늘더라 라고 했던 게 바로 오직 영어만 말하는 것. 그 다음에 쉬는 시간마다 틈날 때마다 책을 읽어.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주제 딱 두 가지 아마 기억하셨을 거예요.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니까 저희 학교의 정말 큰 장점이자 자랑입니다. 뭐 예를 들어보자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이들이 처음에 와가지고 굉장히 영어로 다 말하는 게 서툴어서 막 힘들어 하는데 조금만 시간이 지나잖아요. 아마 부모님들도 여기 아이들 보내놓으시고 나중에 깜짝깜짝 놀라요. 정말 우리 아이들이 어, 너 한국말로 해. 이제 엄마랑 있는데 왜 자꾸 영어로만 말해? 라고 해도 시간이 몇 개월만 지나면 그 다음에 영어가 익숙해져서 한글보다 영어가 더 먼저 나와요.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정말 좀 위급한 상황이죠. 어떤 아이가 배가 아팠어요. 배가 아파서 의사 선생님한테 병원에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을 만났는데 이게 영어 의학 용어가 설명이 어렵죠. 그러면 저희가 막 답답한 마음에 야 괜찮아 괜찮으니까 선생님한테 한글로라도 어, 설명을 좀 해봐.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설명을 드릴게 영어로. 그래도 아이들이 한글로 말을 안 합니다. 내가 한국말을 말한다는 게 어, 그게 안 된다라는 규칙이 너무나 엄격하니까 아이들이 그게 몸에 배어서 위급한 상황에서도 또 부모님과 통화할 때도 영어로 말하게 되고 그 단계를 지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 뭐 한글로 말해라고 하는 것을 지나서 아예 영어로는 설명이 되는데 한글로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일 년 사이에 벌어집니다. 정말 어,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던 아이가 뭐 그냥 뭐 주워 들은 몇몇 단어 가지고 말을 시작하다가 그 다음에는 영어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 다음에 그 시간이 지나서 어느 순간에는 한글보다 영어로 말하는 게 더 편해지는 시간이 불과 일 년 사이에 벌어진다는 것을 저는 여기서 십 년 넘게 체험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만 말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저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 DSS 국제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오직 영어만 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심지어는 어, 꿈도 영어로 꾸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모든 환경을 영어로 만들어주고 영어로 몰입 환경을 만들어주니까 부모님들이 그 어린 자녀들을 이렇게 멀리까지 보내시는 이유는 단 하나잖아요. 우리 아이가 영어를 배웠으면, 영어로 유창하게 말을 했으면 하는 부분이라는 걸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많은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단기간에 최대의 영어 학습 능력을 높일 수 있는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두 가지를 철칙으로 여기고 있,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두 가지를 통해서 아이들의 영어 교육 실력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